오늘 본문에 대해서 복음서의 다른 곳을 또 참고하면 이 장면의 배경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가 갇힌 이유를 모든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조금 앞에 삼 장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헤롯 안디바를 책망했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의 제자들을 불러서 주님께 보내어 묻게 합니다. 질문의 요점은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이런 질문입니다. 여기 세례 요한의 질문 속에 그의 의심이 들어 있습니다. 또 그의 실망감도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의심과 세례 요한의 실망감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의 예수님의 행하시는 모습이 자신의 생각하는 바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즉, 이 그리스도의 길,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저 말라기와 이사야서에서 예고한 것처럼 세례 요한이 그 길을 닦기 위해서 수고하였었는데 주님은 그것을 인정하여 두둔하여 주시거나 이 왕에게 대신 탄원해 주시거나 백성들에게 그거를 말해 주시거나 하시지 않는 겁니다. 또한 어서속히 메시아의 나라를 크게 일으켜서 예고된 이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뭔가 확실한 것이 눈에 보이도록 가시화되도록 일하시지 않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 자신이 생각할 때에 너무나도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아니하시는 이 너무 조용한 예수님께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 또 실망하게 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묻게 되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다시 말해서 내가 수고하여 예비한 오실 그 메시아, 그분이 그가 바로 당신이십니까? 이렇게 확실한 것을 묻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대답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주님이 어떻게 대답을 하십니까? 주님은 대답하시기를 한마디로 말해서 그대들이 보고 들은 바 그대로 전하라. 옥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부연하셔서 설명하시기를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무슨 뜻입니까? 오실 그이가 바로 내로다. 이렇게 확실한 것을 알려주시는 내용 아닙니까?
그리고 주님은 이제 이, 이러한 질문을 던져온 세례 요한에 대해서 또 다른 해설을 붙이신 것 같습니다. 덧붙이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주님이 가신 길 전반에 대한 주님 자신의 일종의 자서전적 진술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우리가 또 우리 나름대로 요약한다면 어떤 길입니까? 저 부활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신 그런 길입니다. 자, 보통의 일반 사람들의 성정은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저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는 크게 환영하고 기뻐하겠지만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데 대해서는 주저할 것입니다. 그것을 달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수치와 고난은 버거워하기 마련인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직 생명을 드리겠다는 이와 같은 헌신과 일종의 이, 이러한 헌신의 서원을 올린 사람이라면 어떠한 고난과 십자가도 나 스스로도 충분히 감내할 생각을 할 것이겠지만은, 그래서 기꺼이 그분을 위해서 썩어지는 밀알이 되고자 하겠지만은, 보통의 사람들의 성정에, 성정을 생각할 때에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으라고 하면 예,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 사람이 많지 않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십자가의 길, 썩어지는 한 알의 밀알의 길, 이것은 만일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는 버겁고 달갑지 않을 것입니다. 때때로 보상이 주어지지, 제때에 바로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 것처럼 상황이 전개될 때에 너희는 실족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는 바로 그 주님의 물으시는 물음과 같은 말씀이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지금 세례 요한은 실족하기 직전의 심리 상태로 떨어진 것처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지금 시원하게 보상이 즉시로 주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도 보통 사람의 성정을 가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는 헤롯 안디바의 박해를 받아서 감옥에서 고독하고 또 초라해, 초라하게 느낄 만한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이러한 어려운 모습을 볼 때에 참 제자의 길은 어떤 길이겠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참 성도의 길은 오직 어떤 마음으로 걸어갈 수 있겠는가 생각할 때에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에 도달했을 때에, 그것을 배웠을 때에 가능하리라 여겨집니다. 한 이틀 전에 이 그 유튜브 영상과 메시지를 참고하게 되는데요. 어떤 이 초중년 목사님이 특이한 제목의 영상을 올린 것을 지나가다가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 영상의 제목은 사역 이십 년 통장 잔고 영원, 이런 제목입니다. 그 가다가 발걸음을 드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이렇게 주목해 봤는데요. 어, 젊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마땅한 제자의 삶이다. 여기에 어, 이제 그 응답하여 자신의 삶을 그렇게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헌신한 삶이기에 지금에 와서 이렇게 가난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삶에 대해서 어, 달리 생각하는 것은 없으나, 그러나 이 현실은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 중에 그리스도인의 최저시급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제 답을 하기를 그리스도인의 최저시급은 천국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지 못한 표현에 대해서 잠시 멈춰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많은 사역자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비슷한 처지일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요. 그리스도인에게 최저시급이란 무엇인가? 최저시급이 무엇입니까? 이 노동과 경제활동에 있어서 생활을 위해서 보장받아야 할 최소한의 하한선을 일컫는 것 아닙니까? 반드시 이만큼은 내가 보장받아야 한다라는 것이 최저시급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최저시급은 천국이라. 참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게 되는 표현입니다. 자, 이제 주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대합니다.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만일 우리가 이렇게 실족치 않기 위해서는 참으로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거론하기를 주님 한 분만으로 내가 만족할 수 있는가 하는 이 근본적인 물음이 여기서 다시 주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세례 요한의 두 제자를 보내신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한 또 특별한 언급을 주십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주님은 그는 여느 보통의 선지자보다도 더 훌륭한 자다. 또 그는 그리스도의 길을 성경이 예고하신 대로 예비하는 자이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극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다가 아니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한마디 덧붙이십니다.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목을 접하게 됩니다. 자, 왜 이렇게 표현하셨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단순하게 생각한다면은요, 세례 요한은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구약의 대명사적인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단계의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들 중 가장 작은 자라고 할지라도 그는 예수님 안에 있는 천국 시민입니다. 오시리라 오시리라 예고한 구약의 그 오실 메시아 그분을 그는 마음에 모신 사람이 아무리 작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오시리라 예고한 그분이 이미 마음에 오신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아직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단계인 세례 요한보다도 훨씬 더 크다고 한 그 이유는 바로 그 가슴에 예수께서 임하여 있기 때문이다. 오시, 오셔야 할 그분이 이미 와 있는 바로 그 사람이기에 세례 요한보다도 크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세례 요한에 대해서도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작은 자, 작은 어, 자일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천국 백성으로 예수님을 품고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예비하는 자의 세례 요한은 예비하는 세례 요한이지만은 이미 오신 메시아가 계신 한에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전에 이 그리스도인의 어, 최저시급은 천국이다, 이런 특별한 표현을 생각했는데요. 이 말도 비슷한 맥락이리라 생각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꼭 반드시 있어야 할 그 최저시급적인 이 천국이 그에게는 없게 될 사람이 허다할 것 아닙니까?
천국을 기업으로 받지 못할 사람이 허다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 칠십 인 전도대를 파송하고 보고를 받으시는 주님께서 그래, 너희들이 너희들이 명할 때에 귀신이 떠나는, 떠나가는 것으로 이렇게 기뻐하는구나. 그러나 귀신이 떠나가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천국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떠올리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저 영광스러운 믿음의 세계에 들어온 그분들, 그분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천국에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인지에 대해서, 영광스러운 신분인지에 대해서 다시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사도 요한의, 사도 바울의 고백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많은, 많은 때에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무명한 자 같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자각한 것처럼, 자각한 것처럼 저 나라에서는 우리는 유명한 자, 곧 하나님의 눈에 들어온 자로 여겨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